한 중간에서 높은 그 사이에 있는 애가 아웃백이고 이게 30인가 40이었거든? 등수가? 나오나 보네.
다음 주 목요일? 빨리 나오네.
음, 음,
그래도 고생했다. 다들 고생했다. 맛있다. 쌈. 고생했다.
음. 그래도 마음은 편하다.
그치?
완전 못 본 건 아니라서.
이제 결과만 기다려야지 뭐.
진짜 완전 못 봤으면 아, 막 이러고 있을 텐데.
일단 문 닫고 들어가기를 말해야지.
음.
와사비. 명이나물. 와사비 필수야.
했는데 어떤 할인도 못 받은 너에게.
드디어 봐요.
유명한 맛집까지 다 할인받은 너에게.
지금 여긴 재콩이 엉덩이 위에요. <laughs> 남편 방귀 끼면 끝난다.
오케이.
아니, 원래 오늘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자르려고 했는데 그래서 준비도 다 하고 이제 나가야지 했는데 미용실에서 전화 와가지고 저녁에 무슨 승급 교육을 한다고 예약을 취소하래요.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저씨?
어!
<laughs>
묵비권 행사하겠습니다. 변호사 선임해주세요.
뭐가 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집에서 왜 이렇게 배에서 소리가 나지? 남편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계속 배에서 소리가 꺽꺽 나는데? 미리 말해주지. 준비 다 했는데. 그치? <laughs> 잘 먹겠습니다.
바로
요건 방금 막 했어요. 요거랑 같이 먹으려고요.
연애 참견이나 보자 그럼.
그래. 너무 바쁜 여자.
괜히 민폐만 끼쳤네요.
아 너무 어.
잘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마감하고
사장님이 보기에도
연애한다고 한순간 거죠. 내 생활을 지키면서
깍지 정도 꼈을 때부터 이 사람이 나한테 막 놀라.
맛있어.
소름 돋아.
맛있다.
응.
어, 바로 바로 그날 키스한다고?
만나자마자?
역시 성인들은 다르다. 나는 아직 유교보인가 봐.
구부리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서비스로 주신 치즈볼을 먹어보겠어.
맛있다.
이러고 말았어요.
나름 괜찮은데? 치즈볼?
아하.
왜 울으세요?
계속 사랑해달래.
아, 웃겨. 아, 꿀잼이네. 짠! 오늘은 BBQ 황금 올리브 치킨으로 시켰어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고 요거는 치즈볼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행복해. 왜냐면 합격하니까 더 행복해.
음.
그치?
아 진짜 맛있다.
그래?
음, 맛있다.
나도 양념부터. 내 다리 먹어도 돼?
BBQ 맛있네.
황금 올리브 짠!
아, 양념 막 후라이드만 먹고 싶으면 여기 시키면 되겠다. 맛있어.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짠.
왜?
약간 비슷한데 좀 색다른 맛이야.
나도 먹어볼래. 많이 먹긴 싫고.
비슷한데?
맛있네. 맛있네.
좀 더 짭조름한 느낌이 있어.
음,
날개. 날개 엄청 고소해.
맛있다.
이거 봐.
검찰에 대한 것도 하는 내용만 보면 우리랑 큰 상관없어.
여러분, 지금은 5시 19분이에요. 새벽. 재콩이 출근해야 돼서 스테이크 구워주려고요. 아침부터 스테이크. 잉?
짠. 아!
소스 더 줄까?
아? 남편 먹으라고 한 거야.
같이 먹는 거지 뭐.
난 출근 안 하거든?
여기도 좀 이따 출근하잖아, 미용실로.
은퇴, 나 머리 자르러 가.
맛있다.
잘 가.
오케이. 내 몸에서?
내 오늘. 안녕. 잉? 뭐하니? 나 좋다. 자야겠어. 미용실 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빵에다가 요거 오션록 녹차 스프레드 발라 먹을 거예요. 마스카포네 치즈랑. 맛있다. 오늘 저는 미용실에 머리 자르고 파마하고 친구들 만나서 아웃백 가기로 했어요. <laughs> 아웃백 가서 투움바랑 스테이크 먹기로 했어요. 녹차 스프레드 진짜 맛있어요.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짱맛.
머리 제가 자를게요.
네. 네. 아, 네. <laughs> 어떡해.
버릴게요.
네.
하게 되면은 니트라서 머리카락 붙을 수가 있어요.
한 번도 안 잘랐나? 너무
안녕하세요.
기장은 이 정도면 짠! <laughs> 머리가 완성됐습니다. 어때요? 이게 잘 어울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머리빨인가? 긴 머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좀 정신없는 아줌마 느낌스? 기장을 조금 덜 자르고 파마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상한 거 그냥 확 잘라버리자 하고 여기 거의 한 쇄골까지는 자른 거거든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아니면 별로인가요? 머리는 다시 기르면 되니까요. 그죠? <laughs> 이제 저는 친구들이랑 아웃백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아웃백으로 갈 거예요. 파마하는데 거의 3시간, 4시간 정도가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 배고픈데 아웃백 가서 아주 엄청 먹을 거예요.
근데 이거 소스 많이 주신 건가?
했는데
을지로에서 곱창 맛있게 먹고 나왔어. 그래서 이제 카페 어디 가지? 친구들이랑 이러고 어디 가지? 하는데 내가 갑자기 없는 거야. 기억이 없는 거야. 근데 눈을 떠보니까 친구들이 눈이 이만해져가지고 났었어. 너무 앞으로 확 엎어져가지고.
넘어졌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기립성 저혈압이 쓰러질 때가 제일 위험하대. 어디 부딪혀서 다친다고. 어제도 출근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면목에서 뭔가 뿌해지는 게 있는 거야. 아, 또 빈혈인가 보다 하고 이렇게 여기를 잡고 이러고 있었다? 근데 갑자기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근데 내 기억은 없어. 근데 그러고 지옥철이라서 사람들이 이렇게 부대껴 있잖아. 근데 사람들한테 기대서 쓰러졌나 봐. 눈을 떠보니까 지하철 그 중앙에 누워있고 사람들이 우글우글 나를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근데 완전 민망한 게 뭐냐면 어떤 사람이 나 맥박을 짚고 있는 거야.
약간
<laughs> 했으면 이거 할 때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가지고. <laughs> 근데 일어나니까 사람들도 다 걱정이 되잖아. 그래서 앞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다 막 한 네다섯 명 일어나가지고 여기 앉으세요. <laughs> 다 건데서 내려야 되잖아. 그래서 또 멀쩡하게 일어서서 내리려고 했다. 근데 한 두 명이 따라 내리는 거야. 어디까지 가세요? 막 이러면서 나 보디가드인 줄 알았잖아. 막 이러.
야, 대박이다.
그래도 착하다.
우와.
그치, 진짜 착하지. 그래서 나 그래서 느꼈어. 아, 아직 대한민국이 살만한 나라구나. 여자분들. 그래서 그러고 그냥 너무 겁나가지고 이게 두 번째니까 나는 첫 번째 쓰러질 때는 되게 멀쩡해서 아 그냥 컨디션이 안 좋았나 보다 하고 넘겼는데 그게 아니니까 그냥 병원 갔다 오겠다고. 아 웃겨.
나 배고파.
<laughs> 그렇게 혼자 맛있게 먹을 거야?
뭐가 나 매워 아웃백 먹었잖아.
<laughs> 그렇게 배고파? <laughs> 머리 자르고 와서 밤토리 같아 남편. 맛있어? <laughs> 짜란. 결국 곱창을 또 시켰습니다. 다음 주에는 시키지 않겠다.
우리는 민족이니까.
<laughs> 까불지 말거라.
우리는 민족이니까. 배달의 민족.
언제까지 배달의 민족을 할 것이냐.
우리는 배달의 민족이니까.
야채 곱창 시켰어요. 야채 곱창. 재콩이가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gasps> 와우. 짠.
뭐 시간 없으니까 빨리 먹고 들어가서 천천히. 네? 아니, 강호동 씨만.
너무 노골적이라서 한 것처럼 구워졌네. 그죠? 하얗지도 않아.
머리 귀여운데? 군인 아저씨 같아.
아, 민호 고마워. 나 간 동안. 와, 이게. 자, 밥 먹고 갑시다.
남편이 아저씨. 남편이 아저씨. 졸려요?
여보야, 괴롭혀서 그래.
나 안 괴롭혔잖아.
꿈을 한 6가지는 꾼 거 같아.
나 안 괴롭혔잖아. 졸려요?
여보야, 괴롭혀서 그래.
나 안 괴롭혔잖아.
꿈을 한 6가지는 꾼 거 같아.
나 안 괴롭혔잖아. 남편이 계속 잠잘 때 움찔움찔거리잖아. 웃고 막 누구랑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막 얘기하다가 혼자 막 웃고 그러잖아, 꿈꾸면서.
여보야, 나 괴롭혀서 그래. 어디가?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어디가?
물 마시러.
꿈을 한 6개 꿨어. 눈썰매 타다가 여보한테
눈썰매? 눈썰매도 탔어?
여보가 막 청바지 타고 내려가길래 그거 타고 한 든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많으려나? 둘이 먹기엔.
맛있다.
맛있어?
어서.
쉬어? <laughs> 어우, 쉬어.
맛있지?
맛있다. 미스터 선샤인 이리 와보자.
오늘은 낯설며 내일은 두려운 격변의 시간이었다. 우리 모두는 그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커피 한 잔도 해야 돼요.
어찌 그날 반지 쪼가리 하나가 없어. 어디다 숨겼니, 애신아.